미술에서 비평이 저는 당연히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수많은 경계를 통해서 그 작품의 의미를 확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세상의 다양한 양상들을 조명하는 힘이 있다고 느꼈어요.
비평 공모 준비하면서 일단 이런 기회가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상들이 있었다 없어지기도 하고 하는데 육 회째 또 계속 진행해 주셔서 이번에 제가 쓰게 됐었고, 또 그 코로나 시기 때 잠깐 없었기도 해서 그래서 이번에 꼭 준비하고 싶었는데, 상을 또 받게 됐다는 것보다 이제 앞으로 이게 시작이 돼서 이제 지속적으로 좀 작업을 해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어, 올해 한 해 동안 계속 그 무용 비평을 계속 써왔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미술 전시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퍼포먼스와 관련된 어, 전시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음, 미술 비평에서도 이거를 좀 연계해서 쓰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뭐 그거에 대한 좀 발언권을 얻고 싶었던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미술에서 비평이 저는 당연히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비평의 역할이 작가의 작품이나 전시 기획을 어떻게 명징하게 규명하는 것에 대한 게 아니라, 그게 뭐 어긋나고 충돌하고 뭐 또 맞물리기도 하면서 그게 서로 이제 다른 점들을 보완해 나가면서 작가의 작품도 성장하고 또 비평가도 성장하는 그 동력을 제공하는데 이제 그 비평의 역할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 비평 준비하면서 니콜라 부리오에 대해서도 썼지만 광주 비엔날레 총감독이기도 한데, 그 니콜라 부리오가 좀 어, 요즘 중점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아트페어 문법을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사실 힘들다 보니까 어떤 운동으로서나 뭐 아트 디렉터가 이렇게 실험적인 전시를 아트페어 문법 밖에서 전개한다거나 그런 움직임이 많진 않은데, 앞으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전개될지가 제일 제가 제 제일 관심사고, 상시적으로는 이제 예술이란 뭘까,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일 상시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형식론이나 그 명미미학에서 얘기하는 예술 제도론 같은 정의들도 물론 있지만, 그 개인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에 대한 것도 좀 상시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시 비평을 한다고 할 때 그 전시를 명확하게 그 규명하는 게 비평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과 어떻게 어긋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왜냐면 이, 어, 미술은 언어랑 당연히 일 대일로 이렇게 그 치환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러면은 당연히 미술의 어떤 유효성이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비평을 쓸 때 이제 그 전시나 작품에 대해서 어, 일 대일로 이 언어로 교환해야겠다는 생각을 최대한 안 하는 편이에요.
어, 일단 저는 비평이라는 게 좀 모순적이긴 하지만 수많은 경계를 통해서 그 작품의 의미를 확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비평가는 어, 작품을 정확한 언어로 포착을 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언어적인 면에서 좀 의미를 제한하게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비평가들이 모여서 다양한 관점으로 하나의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의미가 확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보다는 어, 여러 가지 경계들이 생겼을 때 거기에서부터 확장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의미에서 좀 비평이 의미가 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비평을 시작하게 된 건 어, 저는 원래 작업을 하, 했었거든요. 근데 작업을 하면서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는데 이 동료들이 작업이 되게 좋은데 그 작업을 좀 보여주고 좀 언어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브런치라고 해가지고 이제 블로그 같은 그런 데에 플랫폼을 만들어서 글을 올리고 그런 식으로 작가나 작품이 관람자와 관계를 좀 만들 수 있게끔 하고 싶어서 그런 시도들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해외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좀 지원 사항들을 알아보고 있고, 또 다른 계획인데 이거는 좀 박사 진학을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운동을 열심히 <laughs> 해서 이제 몸과 마음이 건강해서 오랫동안 비평 활동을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상이 저한테 어떤 의미일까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됐었는데요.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저한테는 책임으로서의 의미가 사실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으로 좀 더, 어, 울림이 있고 또 날카로운 비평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자 이런 다짐들을 하게 됐던 계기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을 받음으로써 좀 마음가짐 면에서도 다짐을 하게 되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좀 큰 성장의 동력을 얻게 되어서 그런 점에서 어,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맨 처음에 알게 된 건 니콜라 브리오 <laughs> 책이었고요. 비평 공부를 하다 보니까 관심을 가지고 이제 막 잡지를 보고 출판하신 책들도 되게 재밌는 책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기도 하고 읽어보기도 하고 글 쓰신 분들을 뵙게 되는 일도 있고 해가지고 어, 그런 경험들이 있어서 되게 저는 내적 친밀감이 되게 <laughs> 큰 그런, 어, 출판사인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가장 크게 관심을 두고 있는 키워드는 과잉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게 어떤 절대적인 양의 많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적정한 기준을 넘어서는 그런 초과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는 어떤 그런 적정성 자체를 측정하는 기준이나 척도 자체가 상실됨에 따라서 오는 어떤 그 혼란의 개념, 그런 것까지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시각예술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되고 또 변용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제가 이번에 글을 쓴 것도 이제 미술관의 폭식적 열망에 대해서 글을 썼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과잉의 그런 맥락에 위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기준이 상실돼서 오는 혼란? 어, 예를 들면 뭐, 뭐 경계가 뭐 시작부터 끝까지에 이르는 경계가 상실되고 계속해서 끝없이 이어지는, 멈추지 않고 지속되는 그런 개념으로도 적용되기 때문에 동시대 미술관의 폭식적 열망 또한 이런 과잉의 사례가 되지 않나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부에서는 경제학을 전공했어요. 석사 공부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뭐 예술, 미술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미술의 언어라는 것 자체가 보이지 않는, 그러나 존재함은 분명한 어떤 그런 세상의 다양한 그런 양상들을 조명하는 힘이 있다고 느꼈어요. 이러한 그 세상의 다층적인 양상을 좀 더듬어가며 짚어가는 것이 비평의 역할이라고 생각했고, 미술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계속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컸기 때문인 것 같아요. 처음에 예술을 공부하면서 뭐 미학 이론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공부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접하면서 저는 뭐 굉장히 이해하기 쉽지 않다, 어렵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기도 했는데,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숨 쉴 구멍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뒤샹에 대해서 좀 중심적으로 초점을 두고 논문을 썼었는데, 티에르 드 뒤브라는 그 이제 미술 이론가가 있어요. 이제 그분의 논의에 굉장히 감명을 많이 받았고, 그래서 그분의 논의를 뭐 지금도 주의 깊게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별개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데, 공통의 주제가 미술 작품으로 적용되는 것과 영화에서 드러나는 방식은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지점에도 굉장히 흥미를 가지고 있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예술 작품은 뭐 미술 분야에서는 예술 작품, 뭐 영화에서는 뭐 영화를 주제로만 이렇게 글을 쓰고 있지만, 그런 어, 매체 간의 좀 차이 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지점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관심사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